지난 수요일은 재의 수요일이었습니다. 사순절이 시작되는 첫날이죠. 어, 부활주일부터 주일을 뺀 사십 일을 우리는 사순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는 예수님의 생애와 말씀을 묵상하면서 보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 소중한 사순절의 교회의 전통을 잘 보내셔서 더 은혜로운 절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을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가 죽임을 당할 것이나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일과 다시 살아나시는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왜 오셨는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레위기 말씀의 성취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유월절, 무교절, 속죄절을 성취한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초실절을 성취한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이 레위기 말씀은 구약의 신앙의 근간을 이루는 토라, 모세 오경이죠. 그 토라에 나온 모세 오경 중에서 하나님과 그 백성이 맺은 계약 문서입니다. 하나님과 그 백성이 맺은 계약 문서. 그 계약 문서가, 그 하나님의 언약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성취되고 완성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죽음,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그것이 신앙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다른 좋은 것들, 중요한 것들도 많이 있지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외에 다른 것들은 이차적인 것들이에요. 신앙의 핵심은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말씀하셨어요. 성경에 나온 것만 해도 세 차례입니다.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세 번째 말씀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중요한, 이렇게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주님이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그것을 귓전으로 들었어요. 신중하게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능력 많으신 예수님이 왜 갑자기 죽으신다는 건가? 이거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씀인가? 아니, 죽은 사람이 어떻게 또 살아난다는 말인가? 참 허무맹랑한 얘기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아마 듣고 싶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그런 게 아닌데 갑자기 죽으면 어떡하냐 말이에요. 왜 주님은 그런 말씀을 하실까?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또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죠. 여러분, 진정한 신앙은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듣고 싶은 것을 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신앙은 오히려 그것을 버리고 주님이 원하는 것을 들어야 돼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것이 신앙입니다. 주님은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지금 힘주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건성으로 듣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이 가득 차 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자신의 목적이 있고 자기만의 생각이 있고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이제 주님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실 시간이 다가오는데 얼마 남지 않았다. 고지가 바로 저기다. 그때 누가 좋은 자리를 차지할 거냐? 나냐 저 친구냐? 지금까지는 동지로 왔지만 잠시 후에는 권력 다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순간이 다가오자 그들은 오히려 주님이 지금 나 곧 죽는다, 나 그러다가 살아난다 하시는 이 결정적인 말씀을 하시는 순간에도 그들은 그것을 고민했고 그것을 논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관심사도 따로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우리가 교회 나서 예배를 드리고 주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을 신중하게 듣고 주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걸 중요하게 여기고 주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내 목적과 내 생각에 취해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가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신앙의 개혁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의 핵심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십자가와 부활, 이것이 케리그마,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것을 들으면 살아요. 이것을 붙들면 생명력이 넘칩니다. 이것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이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면 우리를 통해서 세상도 변화가 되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우선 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 주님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어요. 자기 몸속에 있는 모든 피를 쏟아내셨어요. 왜요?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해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 피 외에는 온 세상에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모든 죄는 피로써 씻기는데 구약의 짐승의 피는 그림자일 뿐이에요. 흠없고 점없고 죄 없으신 어린 양 예수의 피만이 여러분 우리의 죄를 씻습니다. 우리를 정결하게 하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피 흘리기 위해서 돌아가신 거예요. 그 피가 헛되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그 예수의 피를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피가 우리의 죄와 허물과 죄의식까지도 씻어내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혼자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저와 여러분들을 품고 돌아가셨어요. 주님만 홀로, 홀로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우리의 옛사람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와 함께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죽었대요. 그 이유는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죽음을 믿고 그것을 붙들면 우리는 옛사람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옛사람, 얼마나 골치 아픈 사람입니까? 내가 예수를 믿었지만, 내가 마음에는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간절함이 있지만 어느 순간에 옛사람이라고 하는 강력한 중력이 나를 잡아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받고 기도하고 결심할 때는 마치 주님의 사람처럼 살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 그 옛사람이 나를 붙들고 과거로 돌아가게 만들어요. 때로는 과거보다 더 못한 사람이 되기도 해요. 그게 우리의 현 주소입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제가 언젠가 우리 선배 목사님하고 차를 타고 가는데 이분은 삼십 년 목회를 하신 분이에요. 이분은 우리 교단의 총회장까지 지낸 분이에요. 그런데 저한테 묻는 거예요. 갑자기 성 목사님, 성 목사님은 사람이 변한다고 생각해요? 아, 이 질문에 함정이 있구나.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 그래서 대, 대답을 뭐, 무슨 뜻일까? 그래서 대답을 못하고 있는데 이분이 변하지 않아요. 내가 삼십 년 목회를 통해서 깨달은 것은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저도 공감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잘 변하지 않아요. 저를 포함해서. 잘 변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보일 뿐이에요. 바뀐 것처럼 보일 뿐이에요. 어느 순간 되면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요. 자기 통제력이 풀려지는 순간 옛사람, 과거보다 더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목회를 하면 얼마나 불행할까? 그렇잖아요. 저 사람들은 변하지 않아. 아, 그런 마음으로 어떻게 설교를 하냐고. 그런 마음으로 어떻게 기도를 하냐고.
사람은 또 변합니다. 변한다니까. 그러니까 설교하는 거고, 그러니까 만나는 거고, 훈련으로 변하지는 않아요. 내가 결심한다고 변하지는 않아요. 약간 수정은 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다시 돌아가요. 시간이 흐른다고 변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더 악화되는 사람도 많아요. 나이가 들어서 더 악화된 사람, 상태가 험해지는 사람도 많다고. 어떻게 변하느냐? 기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십자가 기적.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와 함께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실을 깨닫고 그 말씀을 믿고 그렇게 여기고, 그래서 십자가가 내게 실제가 되고 현실이 되는 순간 변합니다. 사실 이 변한다는 말은 오히려 어폐가 있어요. 완전히 죽고 완전히 새 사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 십자가를 경험한 사람들은 완전히 딴 사람이 돼요. 그래서 그것을 새 사람이라고 그래요. 수리된 사람이 아니라 과거는 완전히 죽어버리고 전혀 새로운 사람으로. 아, 저 사람이 저럴 사람이 아닌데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기적이 일어나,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십자가로. 그것이 여러분 복음의 능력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그런 일을 하신 거예요. 우리를 품고 돌아가셔서 죽으시고, 그래서 내 옛사람을 끝내시고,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새로운 생명으로. 그것이 예수 십자가의 죽음의 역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십자가가 실제가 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거 없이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괴롭습니까? 변하지 않는 자기를 붙들고 신앙생활 하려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십자가가 역사하면 변한다니까요. 주님의 십자가에서 마귀의 권세는 그 능력을 잃었어요. 마귀. 여러분, 마귀는 타락한 천사잖아요. 수많은 악령들을 부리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그를 이깁니까? 그러나 예수 십자가 사건으로 마귀는 그 능력과 권세를 상실했어요. 마귀거나 병들게 할 수 없습니다. 다만 마귀가 속일 뿐이에요. 마치 자기가 권세가 있는 것처럼. 우는 사자처럼 지금도 으르렁대지만 그는 패배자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알고 그런 마귀의 역사 앞에서 다 깜짝 근데 우리가 당하니까 계속 마치 자기가 능력 있는 것처럼 역사합니다. 피하리라. 예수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 장 십오 절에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하여 드러내어 구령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예수 십자가에서 마귀의 세력은 결판났어요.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할 권리를 상실한 거예요. 다만 우리가 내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고. 자꾸 내어주니까 당하는 거예요. 어둠의 영은 절대로 우리를 건드릴 수 없어요. 우리가 내어주지 않는 한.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깨닫고 자기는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만 알기로 결심했다. 그것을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기까지 했습니다. 왜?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알았기 때문에. 자기의 죄 문제를 해결받죠. 자기의 존재가 변화, 존재의 문제를 해결받죠. 어둠의 세력을 이기죠. 십자가 죽음으로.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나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그 가치를 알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이 여러분들에게 그런 가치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뭐가 중요한지를 모르고 그것은 다 버리고 관심도 없고 다른 쪽에 관심이 있으면 그 신앙생활을 잘 못하는 겁니다. 예수 십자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이 오직 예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붙들고 살아갈 때 죄의 세력, 육신의 정욕, 마귀의 정죄와 저주, 그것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부활하신 주님을 붙들어야 돼요. 부활하신 주님. 예수 부활은 영원한 소망, 승리, 새 생명을 우리에게 약속한 사건입니다. 주님은 홀로 부활하지 않았어요. 우리와 함께 죽으셨지만 우리를 또 품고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부활 사건은 우리의 부활 사건, 예수의 부활 사건은 우리의 부활 사건이고, 우리의 부활 사건은 이미 이루어진 사건이고 앞으로 또 이루어질 사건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세력이 뭡니까? 죽음의 세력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죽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전쟁을 두려워합니다. 전쟁 나면 어떻게, 어떻게? 왜 두려워요? 죽으니까. 총 맞으면 왜 두려워요? 총 맞으면 죽으니까. 총을, 총이 내 가슴을 탁 통과했는데 총알만 통과했어? 그 다음에 나는 뭐 괜찮아. 그러면 재밌는 거죠. 대포야 날라와라. 어? 하, 칼이 춤을 췄는데 목을 딱 잘랐는데 목이 탁 됐다 다시 붙어. 이야, 그러면 두려울 게 하나. 왜? 안 죽으니까. 죽음이 무서운 거예요. 칼이 무서운 것은. 교통사고가 무서운 것은 죽으니까. 죽음을 향해서 가니까. 코로나가 왜 무섭습니까? 죽으니까. 근데 보니까 치사율은 약하더라고. 너무 겁내할 거 없어요. 잡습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잡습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이 더 큰 문제예요. 두려워하는 마음. 지혜롭게 처신하고, 어? 우리가 전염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지만 막 두려움에 빠져 있으면 오히려 더 큰 것을 잃게 돼요. 나중에 그 복구하려면 힘들어지는 거예요. 어쨌든 이 바이러스 전쟁은요, 이미 미래학자들은 예견을 했어요. 핵전쟁보다 더 무서운 것이 이런 바이러스 전쟁이에요. 이, 이 생물학전. 옛날에 유럽의 페스트가 번질 때도요, 사실은 그때 생물학전이 시작이 된 거예요. 몽골군이 보니까 자기들 병사들 중에 그런 페스트가, 그런 병이, 전염병이 있어서 죽은 걸 보고, 이 사람들은 공성전을 잘, 공성전에는 약하고, 어? 그냥 말 타고 다니면서 하는 게 강한데 서양 세력을 만나면서 그걸 때려부시고 가기 어려우니까 그렇게 해서 죽은 시체를 그 투석기에다 달아가지고 성에다 다 쏟아 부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 세균이, 바이러스가 유럽을 뒤에 엎은 거예요. 그랬다는 설이 있어요. 하여튼. 아니, 어느 정도 근거 있는 얘기입니다. 이 역사에 나오는, 역, 책에 나오는 얘기예요. 그 이, 이 바이러스 생물학전이 무서운 거예요. 어. 사실 그런데 인류는 지금 이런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무기를 이미 다 만들어 놓고 있어요. 북한도 가지고 있을 거고. 옛날 우리 일제시대 때 일본군이 만주에서 그런 부대를 운영했어요. 생물학전 하려고. 자, 우리가 이런 게, 그런 게 노출이 안 되고 살아있는 것이 우리가 기적입니다. 어쨌든 이 문제가 잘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지혜롭게 해야 돼요. 어쨌든 초유의 사태입니다.
전쟁 때도 멈추지 않았던 미사와 예배를 멈췄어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게 갑자기 우리끼리 얘기니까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이 위입니다. 이 위. 일, 저, 그 중국 다음으로 지금 확진자가 많아요. 근데 저는 긍정적인 면도 봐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 게 나오면 그냥 가만두지를 않잖아요. 막 투명하게. 그래서 우리 숫자는 투명합니다. 삼천 명이면 삼천 명이 투명한 거예요. 그런데 꼭 어느 나라라고 얘기하기는 그렇지만 그걸 뭐 검사를 안 하거나 우리처럼 막 그렇게 난리를 안 치기 때문에 막 우리 한국 사람들만, 그래서 요즘은 어디 나가도 우리를 슬슬 피하고, 하여튼 메트로도 그렇고 뭐 요즘은 참 타기는 편합니다. 앉으면 딱 항상 그 좌석을 비워주고 그렇게 하는데, 이게 다른 나라도 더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어요. 다만 우리나라 이미지가 마치 무슨 바이러스 국민처럼 이렇게 비춰지는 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언젠가는 이게 잘 잡고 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어요. 확실하게 잡은. 그런 너무 너무 그 속 좁지 말라 그런 말씀이에요. 어. 마치 한국 사람이 죄인인 것처럼 그렇게 바라보는 사람들이나 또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고, 또 엘리베이터를 탈 때는 또 나도 그렇더라고. 좀 미안, 자꾸 쳐다보는 것 같고, 그래도 이렇게 가슴을 펴고 <laughs> 이렇게 하고 너무 그렇게 예, 잘 하고 있습니다. 초동 대처가 좀 문제였고, 사교 집단, 이게 문제예요. 사교 집단. 이게 이 집단이 지금 한 이십만, 삼십만 정도였으니까 다행이지, 이대로 지금 폭발적으로 성장해서 오십만, 육십만, 백만 되면 국가가 통제 불능입니다. 왜냐하면 비밀 조직이거든요. 국가가 지금도 통제하기 어려워요. 수사가 들어가도 어느 단계에 되면 멈춰야 된대요. 뭐가 있어요. 이거 얼마나 무서운 그런 조직인지 몰라요. 그 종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단이라고도 할 수 없어요. 사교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게 뭐 발단이 꼭 됐지는, 됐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 사람들의 어느 지역은 그 사람들이 칠십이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러니까 그 조직이라도 비밀 조직, 또 집단 생활, 뭐 여러 가지가 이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어쨌든 이걸 통해서 선량한 사람들이 다 우리 거기 있는 사람들도 우리 자녀, 형제, 자매들 아닙니까? 그분들이 아, 이게 문제가 있다, 사교다 하고 빠져나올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우리 전 국민이 이 문제를 위해서 노력하고 기도하면서 이 초유의 사태를 잘 극복해서 어, 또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그러나 위축되지 말고, 그렇게 사람이 쉽게 죽지 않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 우리 삶을 또 살아가야 됩니다. 어쨌든 이 코로나를 그렇게 두려워하고 서양인들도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런, 그런 것은 죽음 때문입니다. 내가 죽는다 하는 생각. 죽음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세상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순신 장군. 아무에게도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마라. 그 마지막 정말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뭐 그런 분들도 있어요. 전혀 죽음이 두려워, 두렵지 않은. 소크라테스는 독배를 벌컥벌컥 마시면서 악법도 법이다 하고 마셨어요. 나는 이 법을 개정해야 돼, 이렇게 저항하는 사람도 있지만 악법도 법이다. 죽음을 받아들였어요. 약구자들은 자기 명예를 위해서 할복을 합니다. 아유, 죽음이 무섭지 않은 사람들. 근데 예수님은 죽음을 앞에 놓고 떠셨어요. 제자들 셋을 불러놓고, 야, 내가 십자가를 앞에 놓고 너무 괴로워서 죽게 되었다. 나를 위해서 기도 좀 해달라. 앞에 있는 사람들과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죽음의 실체를 아셨어요. 죽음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